자, 지금부터는 강의 시작입니다. 지금까지 강의 전을 해봤어요. 강의를 시작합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드디어 두둥. 수업 시간에 현장 실전 투입됩니다. 그때 그 첫 느낌 아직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때 그 떨렸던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자, 강의 시작하는데 첫 강의입니다. 이 첫 강의 때 승패를 보셔야 됩니다. 이 첫 강의를 제대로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반을 인원수를 늘리느냐 늘리지 못하느냐, 그 한 학기를 끌고 가느냐 끌고 가지 못하느냐, 이 거의 파란을 좌우합니다. 첫인상이 그 사람의 모든 걸 좌우합니다. 그 첫인상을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. 첫 강의에서 알아볼 거고, 그다음에 뭐 나머지 이 세 가지는 조금 더 알아볼 건데, 5분 전 강의실 도착, 긴장감에서 지각감 결석 체크가 있는데, 일단 지금 강의에서는 첫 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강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뭐가 있냐면 첫 인상과 첫 마디가 있습니다. 첫 강의에 아이들한테 첫인상을 강력하게 주셔야 됩니다. 이 첫인상은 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첫 마디가 중요합니다. 어떤 말부터 시작할 것인가. 이거는 작전을 짜셔야 돼. 그리고 미리미리 다 준비하셔야 돼. 그래서 시범적으로 리허설까지 하셔야 돼. 실제 집에서 해보셔야 돼. 시뮬레이션 해보셔야 돼. 그래서 첫인상은요, 이겁니다. 첫 강의 첫인상. 이게 다야. 그럼 첫인상은 처음 4분이 중요합니다. 들어가서 처음 4분 어떤 인상을 짓고 어떤 멘트를 하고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, 이걸 여러분이 연구하셔야 돼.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, 이렇게 봐봐요. 미국의 심리학자 제민과 제민이 있습니다. 근데 이름이 제민과 제민이야. 근데 <laughs> 지금 처음 4분이라는 책을 만들 정도로 책 한 권이 처음과 4분이야. 책 제목이. 거기에 첫인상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처음 4분이 너무 중요한 것에 대해서 책 한 권을 썼습니다. 그 정도로 첫인상, 첫 강의, 첫인상이 중요하다. 응? 그러면 그 이성은요, 처음에 딱 만났을 때 4초 걸리네. 4초. 4초 만에 이 사람 내 스타일인데? 이거 아닌데? 라고 느낀다고 합니다. 여러분 느껴보셨잖아요. 어? 소개팅 많이 해봤잖아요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첫인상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외모, 표정, 복장입니다. 외모, 표정, 복장. 당연히 외모만 있는 게 아니군요. 표정도 있고 복장도 있습니다. 이 세 가지가 첫인상을 결정한다고 합니다. 그럼 외모는 뭐냐면 후광효과, 그 다음에 강의평가가 있는데, 후광효과가 뭐냐? 그 머리 뒤에서 빛이 나는 거야. 외모가 정말 좋은 사람 있잖아요. 빛이 납니다. 연예인들 딱 보잖아요. 빛이 쫙 나요. 와, 뭐 괜히 연예인이 아니구나. 그냥 옆에만 있어도 느낌이 달라. 막 그냥 응? 부처 뒤에 그 뭐 빛이 있는 게 후광 아닙니까? 어? 이거예요. 후광 효과인데, 그게 자, 실제로 후광에서 실험을 해봤어.
실험해봤습니다. 그래서 외모가 정말 멋진 사람이 기부금을 걷어요. 기부금을 걷어요. 그리고 보통 평범한 사람이 기부금을 걷어요. 그랬더니 외모가 멋지거나 예쁜 사람이 기부금을 거둘 때 훨씬 더 많은 기부금이 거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40% 이상이 외모가 좋은 사람이 거친 돈이 될 것이고 25% 미만이 평범한 사람이 기부금을 거친 돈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밖에 안 냈대요. 40% 이상, 외모가 멋진 사람 40% 이상 기부금을 냈고 평범한 사람은 25% 미만밖에 기부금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이렇게 실험으로 해석하지만 이건 있습니다. 그래서 외모 지향주의가 아니라 강사들도 앞에 나서는 직업이고 나중에 온라인 강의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외모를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. 저도 외모가 뭐 뒤떨어지진 않지만 좀 만들었어요. 얼굴에 칼 좀 댔습니다. 점 30개 뺐습니다. 전 어렸을 때 점돌이었어요. 별명이. 근데 30개를 딱 아직도 안 뺀 점이, 두 번 빼도 안 뺀 점이 있어요. 그렇지만 새까만 따다닥 달마시안이었는데 별명이 달마시안이었습니다. 근데 30개 뺐더니 이렇게 조금 좋아졌습니다. 화장하면 좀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? 예. 하여튼간 그런 거고요. 이제 외모, 표정이 있습니다. 표정. 이제 외모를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표정이에요. 표정이 외모도 안 좋은 사람이 표정도 어두워. 그건 최악입니다. 이거 표정. 자, 얼굴 표정이 55%. 비언어. 비언어는 뭐냐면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짓, 그 다음에 액션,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손짓, 이렇게 비언어야. 그 다음에 뭐 추임새 이런 것들, 그것이 38% 굉장히 큽니다. 근데 말로 메시지를 남기는 것은 7%밖에 7%. 굉장히 작죠. 그러니까 말은 7%입니다. 그 말과 함께 하는 행동, 손짓, 발짓, 눈빛, 이런 액션들, 이런 것들이 38%입니다. 그래서 좀 과장된 액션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얼굴 표정, 생동감이 있어야 돼. 살아있어야 돼. 그리고 항상 밝아야 돼. 그래야 애들이 공부하는 게 힘들어요. 앉아서 공부 진짜 힘들거든요. 선생님이 그거를 끌고 가야 돼요. 그럼 밝게 끌고 가야죠. 이렇게 애들 참어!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얼굴 표정, 비언어, 말로 메시지. 가장 좋은 게 뭐다? 얼굴 표정이다. 그래서 밝은 표정. 그래서 항상 에너지 있게끔 아이들 앞에 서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지막 복장입니다. 복장은 뭐냐면 이겁니다. 동전 바꾸기 실험 해보세요. 복장이 깔끔한 사람이 가서 동전을 10cm, 미국에서 그 연구한 건데 10cm 동전을 5cm 두 개로 바꿔줍니다. 근데 복장을 양복을 쫙 입고 슈트를 쫙 입고 바꿔주라고 했을 때와 아니면 히피 옷을 입고 바꿔주라고 했을 때 그 교환 비율이 훨씬 깔끔한 복장이 높았습니다. 높았고요. 자, 또 한 가지 빨간불 횡단보도 건너기인데요. 정장을 깔끔하게 입은 사람이 횡단보도에 섰어. 근데 빨간불이야.
근데 그 사람이 걸어가. 어? 빨간불인데. 근데 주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따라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복장이 좀 그 작업복 아니면 좀 불량스러운 복장을 입고 있는 사람이 빨간불이야. 그냥 건너갔어. 그러더니 거의 안 쫓아갑니다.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없거든. 그러니까 복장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 신뢰도를 높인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. 그런 실험으로. 그래서 외모, 표정, 복장, 첫인상 결정 세 가지. 그래서 첫 강의할 때는요, 외모 신경 써주시겠고요. 표정 밝게 하시겠고요. 최대한의 흥분된 표정 있잖아요. 핫식스 한 5개 먹고 들어가요. 복장, 이렇게 깔끔하게. 나중에 이제 그 강의 중 할 때는 제가 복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표정은 어떻게 할 거, 아주 심층적으로 들어갈 테니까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 알아주시겠고, 첫인상 세 번째입니다. 강의 계획서 나눠줍니다. 첫 강의할 때 강의 계획서를 처음에 나눠주는 겁니다. 왜? 왜 나눠줍니까? 나는 너희들한테 계획성 있게 가르칠 거야 라고 전문성을 부각시킵니다. 그 강의에 전문성을 부각시켜서 신뢰감을 줍니다. 첫인상에서 신뢰감 주는 인상을 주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, 첫인상 처음 4분이 중요하다. 그 다음에 첫인상 결정 세 가지가 있다. 외모, 표정, 복장이 있다. 그다음에 강의 계획서 나눠주면 신뢰감을 줄 수 있겠다. 여기가 첫 강의 첫인상이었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첫 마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